자혜성 학생! 돌발 테스트를 시작한다! 네! 돌발 테스트입니다! 다들 돌발 테스트를 조심! 조심하지 말입니다!
돌발 테스트라고?
돌발 테스트
그런 걸 저렇게 대놓고 말해도 돼?
조용히 합니다! 다들 돌발 테스트가 얼마나 중요한 건지 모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돌발 테스트라는 건 인생 그 자체입니다. 음, 위기가 닥쳐야 나 자신을 알 수 있고 위기는 갑자기 찾아오는 법. 그렇다면 여러분, 마음의 준비를 해두는 게 좋을 겁니다. 그 태도는 뭐야? 그쪽이야말로 내가 평범한 교사라고 생각했다면 엄청난 착각이다. 음, 좋아, 나서나 겨뤄보자. 음, 붙어볼까? 스티브 학생 제법입니다. <laughs> 그럼 먼저 준비 운동부터 해보죠. 오늘 수업은 수영장을 통해 물의 무서움을 알고 스스로 몸을 지키는 법을 배우겠습니다. 이요. 잘 들으셨죠? 물에서 노는 건 아주 즐거운 일이지만 한편으론 굉장히 주의가 필요한... 아, 겨우 살았네. 배운 걸 바로 써먹다니 정말 좋은 수업이지요. 전 연습 같은 거 따로 할 필요가 없습니다요. 웃음은 타이밍이 전부. 그것만 알고 있다면 반드시 웃게 만들 수 있으니까. 뭐 평소 수업하듯이 무대에 슬쩍 올라가서 가볍게 우승하고 오지요. <laughs> 여러분, 일단은 나한테 맡겨주십시오. 응? 운디누님, 뭐든지 명령하시지 말입니다요. 파스칼! 원래 주먹이 가까운 법. 다들 각오는 됐습니까? 네! 그럼 혜성 학생부터 자리를 뽑지 말입니다. 시작이구나. 어? 아뿅!
왜 선생님이 자리를 뽑는 거예요?
아싸, 병! 창문 자리 획득!
뭐 하는 거예요?
어?
선생님은 뽑는 거 아니에요!
네? 선생님도 아는 거 아닙니까요?
당연하잖아요!
뭐야, 그럼 자리 바꾸기 할 필요 없겠네요. 스티브를 데려간다. 구하고 싶으면 한번 찾아내봐라. 으아! 어디 사는 어떤 녀석인지 모르나 절대 용서 못해!
거기 사는 그 녀석인데요.
이... 어?
선생님!
알고 싶습니까? 여름방학 때 나한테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. 여러분 다 모이셨습니까? 그럼 제 여름방학 기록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동영상 스타트!
파스칼린, 죄송합니다만 더 이상은 당신을 섬길 수 없을 것 같습니다.
그대의 마음은 이미 알고 있다. 아까 그 아기 돼지를 쫓아가고 싶은 게지. 가도록 해라, 새로운 주인의 곁으로.
정말 감사드립니다.
응.
저기, 저도 갈게요.
저도 괜찮을까요?
저도.
저도요.
자, 그럼 이제부터 뭘 해야 할까? 어? 거기 누구요? 설마 또 아기 돼지인가? 음, 잡을 수 있으면 잡아보시게. 쉽진 않을게요. 우와!
확실히 전 그때 졌습니다요. 그치만 그 이후에 패자부활전에서 이겼지요.
그렇기 때문에 당신 상대는 바로 나이지 말입니다. 이 남자 강하다. 내 학생들과 싸우게 두기엔 너무 위험한 상대야. 아, 무시무시한 상대였습니다.
선생님은 아무것도 안 했잖아요!